왔어요? 총 먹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모모플레이를 깔았잖아요. 그리고 배그도 깔고, 이제 오른쪽에 키보드 있잖아요. 가상키 활성. 일단 요거 누르세요. 요거 누르시고, 그 오른쪽에서 세 번째 거, 이거 슈팅 게임 시점 전환 있잖아요. 요걸 드래그 하셔가지고 정중앙에 맞추세요. 여기 정중앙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다 맞추시면 돼요. 사격 시점. 오른쪽에서 세 번째 거 사격 시점. 그거를 정중앙으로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정중앙에 맞춥니다. 그리고 감도는 1로 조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단축키를 일단은 형님이 가장 많이 쓰는 거 그걸로 일단 해놓으세요. 일단은 이거 계속 쓰는 거거든요. 파밍 할 때마다 쓰는 거니까 일단 F로 일단 해놓으세요. F로. 저랑 똑같이 그냥 해놓으시고 나중에 바꾸세요. 일단 해놓으세요, 형님. 일단 해놓으시고 일단 F로 해놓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왼쪽에서 세 번째 거 이동키, 이동 컨트롤을 드래그 하셔가지고 여기 방향키 있는데 여기다 갖다 놓으세요. 갖다 놓으셨어요? 그 가방 있잖아요. 방향키 밑에 가방, 거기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형님이 가방 열 때 쓰는 단축키 지정하시면 돼요. 마우스를 한번 딱 찍으면 생기잖아요, 뭐가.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왼쪽 상단에 보면은 좌우 있어요. 좌우. 그거 한번,
아니야, 그 옵션 안 끼셨을 거야, 그거는. 옵션 안 껴서 지금 그거 없어.
아, 없어요? 일단 없으면 이건 패스. 그 다음에 그 총 버튼 있죠. 총 밑에 총 두 개 있잖아요, 형님. 첫 번째 총은 그거 한번 또 찍으세요, 마우스로. 그래가지고 여기 1번 숫자 1. 일단 배그랑 똑같이 지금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거 오른쪽 거는 숫자 2. 그리고 그 옆에 달리기 모양 있잖아요.
봄 처음이세요? 키읔.
아니, 영상 처음 오시는 분들 영상 만들어 드리려고요. 그 다음에 달리기 보는 거 한번 클릭하세요, 마우스로. 그리고 Shift 누르시고 됐죠? 조준 있어요, 조준. 오른쪽에 보면은 조준하는 것 같은 거 있어요. 그거 한번 클릭, 예, 타겟, 예, 그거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밑에
강의 영상 갖춘 거구나.
점프하는 거, 그거 스페이스바, 그 밑에 엎드리는 거 클릭하시고 Z, 그 밑에 앉아 클릭하시고 C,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맨 상단에 오른쪽에 두 번째 거 보면 사격 트리거 있어요.
총알 모양 맨 화면 맨 오른쪽 그래서 두 번째 사격 트리거 안 보이세요? 그거 드래그 하셔가지고 여기 총알 모양에 갖다 놓으세요.
시참 안 하시나요?
오른쪽 총알 모양에 갖다 놓으세요. 그 다음에 형님 보이는 게 그 왼쪽에 그 앉았사 옆에 왼쪽에 보면은 총알 3개 있는 거 있잖아요. 나 훈련이 끝났다고 뜨는데? 그거 R 클릭하시고 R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화면에서는 지금 더 이상 형님이 볼 게 없어. 예, 저장하고,
이제는 게임 하시면서 형님이 단축키 있어야 될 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예.
화면에 뜨는 거를.
형님 일단 저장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 하면서 조정하셔야 돼요. 추가로 생기는 것들. 그리고 이게 배그랑 틀린 게 뭐냐면은 캐릭터 바로 가운데 정중앙에 있는 그 있잖아요. 그거 타겟. 그 단축키를 F로 일단 해놓으세요. 일단은 해놓으세요. 일단은 F로 됐어요? 일단 저장을 시키세요, 형님. 저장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F를 누르면은 마우스가 없어져요. 그리고 F를 누르면은 마우스가 생기고, 마우스 포인터가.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마우스 없이 게임을 해야지 이게 조정이 돼요. 배그처럼. 그리고 F를 눌러서는 파밍이나 뭐 이런 걸 하시는 겁니다. 이런 거는 해보셔야 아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뭐 차량이나 뭐 이런 거 탑승할 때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차를 근처에 가야 돼요. 차 근처에. 그런 건 좀 이따 해야 되고, 일단 기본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번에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차를 타면은 또 아이콘이 또 새로 뜨거든요.
그럼 거기다 가상키를 지정하시면 돼요.
그 위치에 딱 가상키를 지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은 이런 거고, 그다음에 설정 가보세요. 설정. 오른쪽 상단에, 게임 오른쪽 상단에 설정, 그 톱니바퀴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조준선 그냥 놔두시고, 조준 보조 활성화, 그리고 벽에 막힘, 이거는 뭐 활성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끄세요. 그냥 끄시고, 그 다음에 단발 저격 눌러서 사격, 그 다음에 산탄총 사격 모드 눌러서 사격, 그 다음에 기울여 사격 활성화, 그 다음에 기울기 모드 누르기, 그 다음에 기울여 조준 끄기. 마우스로 해가지고 드래그를 위로 올리세요. 화면을 휠 마우스로 하지 마시고 드래그로. 그 다음에 왼손 사격 버튼 표시 항상 켜기, 자이로스코프 끄기, 그 다음에 자동문 열기 활성화, 그 다음에 자동 치료제 추천 활성화. 자, 됐죠? 화면 설정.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화면 설정.
일단은 부드럽게 게임 하시려면은 원활 클릭하세요. 원활. FPS는 극한. 원활한데 극한 안 떠요? 나는 뜨는데 왜 안 뜨지? 그럼 울트라를 하세요. 이게 프레임이에요, 프레임. 낮음으로 하면은 클릭이 안 돼요? 그럼 울트라 하세요, 울트라 그러면. 그럼 울트라 하세요, 울트라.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부드러워요. 이게 울트라로 올라갈수록 프레임이 높아가지고. 아니면은 이 HD나 이런 게 화질을 이렇게 높인 다음에 울트라로 해도 되고. 일단 저는 그렇게 할게요. 저는 울트라 원활 극한으로. 그리고 환경 설정, 화면 설정, 이거 아무거나 그냥 하시면 되고, 화면 설정, 화면 설정, 화면 설정 아무거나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림 나와 있잖아요. 그림. 안티 활성화, anti aliasing, 그 다음에 밑에 자동 조절 활성화 확인. 그 다음에 조작, 조작은 왼손 고정 이동 3번. 그 다음에 차량 설정, 싱글 조이스틱 모드 2번. 그 다음에 감도 설정, 이거는 일단은 다 20으로 해놓으세요. 그냥. 예, 캐릭터 한 25나 20, 캐릭터 차량 자유 카메라 전 25로 했어요. 전 25로 했어요. 그냥 25로 하고, 다이빙 카메라는 100, 100%. 그리고 카메라 스코프 감도는 일단은 형님 다 10에서 20으로 다 맞추세요. 그냥. 그리고 나서 조정을 나중에 하세요 하면서 전부 다 그냥 10, 10이나 20 다 맞추세요. 일단 20으로 다 시작하세요. 싹 20. 밑에 것도 싹 20. 일단 이거 나중에 조정하세요, 형님. 일단 다 그냥 20으로 맞추시고 게임 해보면서 조정을 하세요. 그리고 죽기 설정, 자동 죽기 활성화. 그 다음에 죽기 가셨어요, 형님? 그거 나중에 맞추시라니까, 형님. 네, 일단은 죽기 설정. 네, 오케이. 그리고 사운드 설정. 사운드 설정은 뭐 다 돼 있고, 그냥 퀵 메시지는 필요 없고, 언어 설정도 한글로 돼 있을 거고. 일단 설정 끝. 일단 이렇게 하시고, 추가로 뭐 차 타거나 아니면 또 이제 뭐 물약 먹거나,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 수류탄 들거나 이런 거 하면 또 뭐 생겨요, 뭐가 하나가. 그런 것들은 이제 추가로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는 단축키로. 일단 이렇게 하시면은 게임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냥, 예. 그냥 클릭하시고 단축키 하고 클릭하고 단축키 하시고 하면 돼요. 그냥 그러면 끝나요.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네, 됐죠 이제. 치킨 먹즈 의아님 겁나 웃겨. 아, <laughs> 한번 봐봐. 겁나 웃긴다. 나 이렇게 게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지금. 근데 거기서 그냥 파밍하고 있었네. 아니, <laughs> 아, 나 볼 때마다 웃겨 지금. 이게 뭐 또 어떻게 이렇게?
모바일인데. 이 휴대폰을 해서 그러나? 패드를 자꾸 막 움직이니까? 스카이 하버님은 <laughs> 차를 운전하는데 왜, <laughs> 나 미치겠다.
왜 치킨님 안 태워주셔?
그게 아니라, 지금, 아니, 화면을 정면을 안 보고 운전을 해. 왜 이 옆모습을. 아, 나 돌아버리겠어, 진짜. 아, 나 진짜. 아니, 왜 <laughs>
Gather around.
앞에 보시는 거겠지.
아니, 안 이거 관전 모드잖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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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지금 관전 모드야, 이거. 아니, 왜 정면. <laughs> 난 미치. 아니, 아이, 스카이 아버님, 진짜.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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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치키님은 여전히 또 렉하고 사투 중이야, 렉하고. <laughs> 두 발짝 갈 때마다 한 번씩 한 칸씩 뒤로 밀려. 아니, 난 이해가 안 돼. 난 스카이 아버님 왜 이해, <laughs> 아니, 왜 운전을 이렇게, 왜 운전을.
마법님.
아니, 왜 <laughs> 운전을 뒤에 보고 운전을 해. 정면을 보고 운전을 해야지. 아니, 스카이 아버님은 지금 이거 뭐 설정이 잘못했어, 지금. <laughs> 아, 모든 차 운전을 할 때 정면을 운전을 안 해, 지금.